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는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네 종류의 CPI가 모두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15일 예정인 올해 마지막 기준금리 발표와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입니다. 새벽 4시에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은 대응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지 날봉 차트로 분석해보면 FTX 사태가 발생하기 전 3개의 매집봉이 보이실 텐데 11월 4일 볼린저밴드 상단에 안착하면서 저항을 확인해 준 모습이고 약간의 조정을 거친 뒤에 세력에 의한 추가 상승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11월 8일 FTX 사태로 650원이었던 스토리지의 가격이 400원까지 하락한 모습이네요. 하지만 세력은 굴하지 않고 11월 21일 추가 매집을 진행하면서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전략을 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제와 오늘 볼린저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이네요. 현재 세력의 입장에서는 펌핑하기 위한 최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정보 공유방은 하단의 번호로 문의를 주신 분들만 입장이 가능한 방입니다. 여러가지 속보나 공시자료, 중요한 이슈 등을 올리고 있는 방인데 어젯밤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었습니다. 총 4가지가 발표됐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째를 주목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7.3을 예상했지만 7.1로 발표가 남과 동시에 비트코인은 약 1.5% 반등하였고 시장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물가가 안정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중요한 일정이 한 가지 남아있는데 내일 새벽 4시에 예정된 미국 FOMC입니다. 기준금리 발표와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까지 예정되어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난달까지 4번 연속으로 75bp의 인상이 있었지만 이번에 많은 전문가들이 50bp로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 또한 50bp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50bp 또는 25bp의 인상이 발표가 된다면 시장은 또 한 번 요동치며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스토리지에 진입해 있는 세력들 또한 이 부분을 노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상승의 흐름을 노려 스토리지 세력들은 미리 매집을 진행한 것으로 보이고 1차 목표 536원을 뚫고 2차 651원까지 목표가를 잡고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위믹스 코인으로 손실을 보신 분들 상당히 많은데 이런 상황에서는 위믹스 존버 또는 물타기를 하기보다 남은 투자금이나 위믹스 코인을 손절한 투자금으로 손해를 메꾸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50% 손절을 하고 원금까지 회복을 하려면 50% 수익을 봐야 되는 게 아니라 100%의 수익을 봐야 원금 회복이 됩니다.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100% 수익률을 노리는 것은 개인 투자자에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하루 종일 차트와 경제 분석이 가능한 사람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타점부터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